안녕하세요, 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들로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꼭 사야만 한다 하는 제품들로 구성을 해봤고요. 일단 제가 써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얘네들로 선정을 했고요. 정말 데일리로 손이 가장 많이 가고 제가 많이 선호하는 제품들로 골라왔고요. 또 최근에 가서 또 미친듯이 구매해온 제품들도 같이 있습니다. 메이크업을 한번 하는 걸 보시면서 재밌게 봐주세요. 따라가시죠! 데일리로 사실 저도 파운데이션보다는 쿠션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요. 애기 엄마다 보니 쓰잘데기 없는 말이 길었고요. 일단 쿠션을 먼저 제가 많이 쓰는 쿠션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클리오 킬커버 앰플 쿠션이고요. 컬러는 란제리 컬러입니다. 이걸로 한번 가볍게 두드려 주도록 할게요. 쿠션도 사실 얇게 얇게 레이어링을 많이 해주는 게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쿠션을 쓰게 되면은 그런 마음보다는 그냥 대강대강 빨리 하고 가려고 쿠션을 손에 짚는 경우가 많아서 레이어링을 예쁘게 해본 적은 없는데 오늘은 그래도 조금 신경 써서 보여주기 위한 카메라를 켰으니 조금 신경 써서 베이스를 깔아주도록 할게요. 쿠션을 이렇게 세게 탁탁탁탁 두드려야 제맛이죠. 저만 이런 거 아니죠? 제가 이렇게 막 세게 두드리고 있으면 항상 저희 남편이 하는 말이 그거 내가 한번 발라주면 안 돼? 이러거든요. 본인이 이렇게 제 얼굴을 세게 두드리고 싶나 봐요. <laughs> 다음은 눈썹. 눈썹도 저는 늘 마스카라를 먼저 후다닥 하는 편이니까 요것도 클리오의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래커라는 제품입니다. 피넛 브라운 컬러이고요. 눈썹에 색을 먼저 입혀줄게요. 저는 사실 눈썹이 반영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마스카라로만 색상을 한번 살짝 만들어준 후에 어느 정도 조금 비어 보이는 공간만 펜슬로 다시 칠하는 편이에요. 베네피트 프리사이슬리인가? 이걸로 그려줄게요. 비어진 공간만 그 다음 쉐딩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얼굴에 음영이 들어가면 조금이라도 얼굴에 자신감이 생기니까 쉐딩은 요거 페리페라 잉크 V 쉐딩. 제가 그리고 메이크업 브러쉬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메이크업 브러쉬는 다음에 한번 모아서 전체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서 여기 중앙 컬러와 요 옆에 연한 컬러를 섞어서 코와 눈을 먼저 쉐딩을 해줄게요. 조금 진한 거 섞어서 코 쉐딩을 함께 해줄게요. 다음 큰 방망이로다가 턱을 쉐딩은 끝났고요. 그 다음 섀도우 차례인데 섀도우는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이 라카에서 나온 로투스라는 아이 팔레트를 구매해 보았어요. 테스트를 해봤는데 색상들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색깔이 많아서 이걸로 한번 구매를 해서 왔습니다. 제일 첫 번째에 있는 누디누디한 컬러로 먼저 베이스를 해줄게요. 눈 애교살 부분까지 그리고 눈 앞머리 부분까지 끝까지 채워서 음영을 주었고요. 두 번째는 거기 옆에 있는 K라고 새겨진 이 컬러를 슬쩍 살짝 묻혀서 연결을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또 메이크업의 컨셉이 나름 정한 저의 <laughs> 컨셉은 펄을 쓰지 않는 메이크업을 하려고 해요. 아이 메이크업은 펄을 쓰지 않게 누디누디한 그런 매트매트한 질감의 아이섀도우로 완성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 한 가지는 3CE 드라이 부케라는 아이 컬러 팔레트예요. 여기에 있는 색상을 어두운 컬러가 요 라카의 팔레트에는 어두운 컬러가 없어서 여기 있는 어두운 컬러를 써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어두운 컬러를 어떻게 쓰냐면은 여기 눈을 떴을 때 제 쌍꺼풀 라인 있는 위에 선을 0.5cm 정도 하나 더 만든다고 생각하고 경계선을 살짝 있다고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잘 보이도록 경계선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내가 눈을 떴을 때 진한 색의 음영이 보이고 싶으니까 눈을 뜨고 이 진한 경계가 내가 어디까지 그릴 것인지를 이렇게 슬그머니 너무 진하지 않게 체크를 한 후에 그려주면 쉬워요. 보이나요? 요렇게 쌍꺼풀 라인 따라 0.5cm 정도 얇게 위로 요렇게 제가 그어놓은 선이 요렇게 보이죠? 여기까지 이 진한 컬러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생각보다 내가 지금 어두운 색을 썼는 색이 경계가 이게 너무 선이 뚜렷한 것 같아, 잘 풀리지 않아 하면은 이전에 사용했던 베이스의 붓을 가지고 사용을 하시던지 아니면은 그냥 이런 큰 뚱뚱한 브러쉬 있죠? 아무것도 묻지 않은 브러쉬로 그냥 블렌딩 해주셔도 돼요. 선을 흐리게 하고 싶은 거예요, 경계선을. 그러면 이렇게 둥글려주면서 경계선 있는 쪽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언더에도 똑같은 컬러로 눈 앞머리까지 안 오고요. 여기 눈 끝에만 언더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아이라이너를 그려볼게요. 아이라이너도 클리오 제품의 샤프 쇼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입니다. 이걸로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눈꼬리를 조금 길게 빠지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어느 정도 라인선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한 번 더 그 라인 위를 아이섀도우가 덮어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안 돼도 지나가면 돼요. 여기 이 컬러로 한번 아이라이너를 조금 더 선명하게 스머징 해줄게요. 이렇게 한 번 더 선명하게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눈 동자 있는 쪽에 요 아래쪽 눈동자 요 부분에 펜슬 라이너로 한번 그려주면은 눈동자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요 부분에 눈을 뜬 상태에서 요렇게 있는 요 눈동자 부분에 근데 아주 얇게 그려주셔야 해요. 요렇게 그려주면은 밑에 눈동자랑 그 부분이 겹쳐 보이면서 눈동자가 더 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다음 오늘은 속눈썹까지 붙여볼 거예요. 속눈썹도 올리브영에서 구매했고요. 데일리 대용량 속눈썹이라고 하는 필리밀리에서 나온 속눈썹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대보고 끝에 한 칸은 잘라냈어요. 제 눈에는 너무 길어서.
어느 정도 속눈썹 풀이 말라야지 더 잘 붙거든요. 잡아주고 뒤에를 붙여요. 다 붙인 후에 속눈썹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위쪽으로 살짝살짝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고정을 해주시면 예뻐요. 이걸 붙이면서 말을 하려고 하니까 말을 잘 못하겠어요. 와, <gasps> 눈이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요? 속눈썹 하나로? 봐봐요. 원래 이 내 눈 꼬막눈. 와우! 인형 눈이 됐어요. 속눈썹 하나로 이렇게 사람이 변하다니. 눈이 이렇게 커지다니. 이거 너무 다른 사람 아니에요? <coughs> 너무 놀래서 기침까지 나와. 살에 걸렸어. <gasps> 대박이죠? 너무 예쁘다. 그냥 화장 안 하고 이것만 붙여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도 사실 제 눈보다는 속눈썹이 조금 더 길게 밖으로 나오게 붙였어요. 그러면 제 눈이 조금 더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자세히 보면은 내 눈은 여기가 끝이에요. 보여요? 내 눈은 여기가 끝인데 속눈썹은 살짝 여기까지 붙였어요. 한 단계 더 내 눈보다 뒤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 눈이 훨씬 길어 보이는, 가로로 길어 보이는 확장된 느낌을 볼 수 있어요. 혼자 완전 만족인데요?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나니까 근데 속눈썹 부분 때문에 여기 밑에 음영이나 이런 게 조금 가려져서 음영을 아까 전에 해준 아주 진한 컬러로 한 번만 더 터치를 해줄게요. 여기 삼각존 부분을 조금 더 길게 빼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눈두덩이 윗부분도 음영을 조금 더 속눈썹에 맞춰 길게 끝만 좀 빼줄게요. 진짜 제 눈이 이렇게 시원하게 길었으면 좋겠어요. 원체 꼬막눈이라 이런 눈을 가지고 싶네요.
<laughs> 마스카라는 생략을 해주도록 할게요. 원래 요거를 쓰려고 했었는데 요것도 제가 써보니까 너무 만족스러워서 메이블린 거거든요. 마스카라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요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요거는 한스킨 컨실러고요. 소량으로만 해서 이전에 사용한 퍼프, 쿠션 퍼프로 그냥 대강 두드려 줄게요. 이미나 제가 쉐딩을 코에도 다 넣어놓은 상태라서 코 부분까지는 도포 안 할 거고요. 여기는 볼 부분에만 발라줄게요. 오늘 이 메이크업 그냥 화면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지금 사실 영상을 찍을 때 카메라가 저는 이 카메라를 못 봐요. 못 보고 그냥 카메라 렌즈만 보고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화장이 <laughs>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는 잘 몰라요, 저는. 그리고 여기 앞에는 거울을 두고서 제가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화장을 하면서 그냥 카메라가 두둥실 저만 찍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사실 잘 찍었다가 날린 영상도 진짜 많아요. 막 머리가 잘리고 막 턱이 잘리고 하여튼 이상한 그런 버린 영상들도 진짜 많은데, 돈을 많이 벌어서 카메라를 구매하면 더 열심히 유튜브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뭐지? 아무튼 <laughs> 여기까지 컨실러 한번 발랐고요. 이 거울로 보는 제 얼굴의 화장은 지금 오늘 완전 <gasps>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하이라이터 요거 클리오 거고요. 제가 로드샵 중에 써본 제품 중에 사실 마음에 드는 거는 저는 클리오 라인 애들은 거의 다 좋아해요. 립은 사실 아직 입문을 많이 못한 상태이긴 한데 립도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클리오 써본 아이 팔레트 그리고 오늘 쓴 쿠션도 기본 이상 가고요. 대부분이 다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클리오 그냥 혼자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쉬머쉬머한 하이라이터 골드 시어라는 컬러이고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새끼손가락으로 코 끝, 코끝. 요즘엔 알죠? 여기 딱 일자로 대 안 세워요. 안 세우는 게 훨씬 예뻐요. 그래서 눈 중앙 코 부분에 한 번 더 라이트를 주고 입술 산 주고, 가끔 또 하는 곳이 여기가 튀어나와 보여야지. 응? 이걸로 한 게 아닌데? <laughs> 두 번째 손가락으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튀어나와 보여야지 동안 페이스를 가질 수 있다고 해요. 이 부분도 살짝 하이라이터를 주면은 좋다고 해요. 블러셔도 라카 제품을 사용할 거고요. 요거는 저스트 치크라는 라인 중에 마르스라는 컬러예요. 마르스라는 컬러인데 요렇게 약간 누디한 코랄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누디한 컬러의 색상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완전 새삥이에요, 새삥. 새거. 처음 써요. 테스터 해봤을 때 마음에 들어서 갖고 왔는데 이렇게 조금 넓게 펼쳐서 발라줄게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laughs> 예쁜가요? 볼터치 색깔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컬러예요. 어떤 색의 눈 화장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선택을 해서 라카 요 마르스를 구매해왔는데 역시나 테스트해봤을 때 만족이었는데 오늘 써보니까 더 만족스럽네요. 다음은 입술! 입술은 지금 제가 화장을 하기 전에 립밤을 발랐었어요. 립밤은 근데 제가 진짜 써본 립밤 중에 이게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스틱 제형인데 바이오더마. 워낙 유명하기도 한데 생각보다 유명템이지만 안 써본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바이오더마의 이렇게 스틱으로 된 그냥 기본 립밤이에요. 근데 이거 맨날 자기 전에 항상 바르고 자는데 저는 워낙 입술 주변도 예민하고 피부 자체가 너무 예민해서 립밤도 잘못 쓰면은 간질간질한 물집 잡힐 때가 많아요. 근데 이거 쓰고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정말. 저는 진짜 예민한 피부거든요. 근데 이거 쓰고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서 매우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 바른 립 제품은 두 가지 쓸 건데 베이스 컬러를 먼저 설명해드리면 맥의 파우더 키스 리퀴드 제품이고요. 멀잇오버라는 컬러예요. 이게 립스틱으로도 있는 컬러인데 제형이 저는 이렇게 쓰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대충 베이스를 깔아놓은 상태에서 어차피 얘는 펼쳐서 스머징을 시켜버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펼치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원래의 멀잇오버 컬러를 조금 더 연하게? 연하게라고 해야 하나? 그렇게 발색을 시키기 때문에 베이스 컬러로 쓰기 너무너무 좋아요. 멀잇오버 이 컬러. 예쁘죠? 다음은 3CE 컬러 다포딜? 다포딜이라고 하는 컬러인 것 같아요. 요걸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입술의 반 정도를 발라주고요. 얘도 이렇게 얇게 이렇게 바른 다음에 너무 선이 졌다 싶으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경계선만 풀어줍니다. 어때요? 오늘 화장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저는 오늘 그냥 제 혼자 완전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거든요. 얼굴도 작아 보이고 속눈썹이 굉장히 풍성해가지고 눈도 엄청 커 보이고 제 생각일 수 있지만 아무튼 저는 되게 만족스러운데 이렇게 지금 머리도 완성되지 않은 상태이라 머리까지 조금 예쁘게 꾸미고 옷도 이 그레이색이 매우 어울리지 않아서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안녕!